UN 영어놀이. Gaza soon without fuel, medicine and food. Israel authorities. 가자는 이제 곧 연료와 의약품과 식량이 없어짐. 식량이 없어짐. 이스라엘 관료들. The Gaza Strip could be on the brink of a new humanitarian crisis if supplies are not allowed in, authorities say, as Israel responds to the Hamas attacks. 가자 지역은 새로운 인도주의적 위기의 가장자리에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새로운 인도주의적 위기의 시작에 있을 것이다. 만약에 공급물품들이 그 지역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허락되지 않는다면 관료들은 라고 관료들이 말을 한다. 이스라엘이 그 하마스 공격에 대응하는 가운데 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if supplies are not allowed in, 만약에 공급물품들이, 공급물자들이 안으로 허락되어지지 않는다면, 가자 구역 안으로 허락되어지지 않는다면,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UN 영어놀이 끝.